이 자리 있잖아요. 얘를 잡고 난 다음 머리 바깥쪽으로 빼고 지그시 밀어서 넘어지는 걸 다시 한번 연습을 하고, 이쪽 하나만 고정시키면은 무릎이 바깥쪽으로 손으로 밀어도 되고 어깨로 밀어도 돼요. 대신에 외측인데 무릎이 안 꺾이는 방향, 이쪽 방향으로 밀어갖고 넘어뜨리는 게 두 가지. 발이 걸고 그 다음에 밀어서 무릎을 밀어도 되고 약간 위에 허벅지 밀어도 되고, 너무 아래 밀면 안 밀리니까 밀어서 쭉 밀어서 넘어뜨리는 거. 요게 가까운 손으로 발목 잡고 한 다리 들어요. 가까이 있는 쪽 다리 들은 상태에서 그냥 벨트에 대. 밑에 있는 다리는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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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발목을 걸어줘요. 발목을. 그러는 다음에 얘를 밀어주는 거예요. 밀어서 넘어뜨리는 게 다음 번이고, 골반을 먼저 상대방 쪽으로 살짝 틀어주고, 태권도에서 옆차기 하는데 앞날로 옆차기 하듯이 배꼽 부분에 대주고, 이 다리가 안으로 들어가서 종아리로 쓸면서 넘어뜨리고, 요게 마지막 거예요. 그래서 이 발이 요렇게, 이 발이 앞꿈치가 배꼽에서 골반 쪽에 있게끔, 그 다음에 이 다리 접어서 밑에를 쓸어주는데 대고 미는 게 아니라 scissors sweep 하듯이 이게 쓸어줘요. 그래야 텐션 유지하고 있다가 잡아서 밀고 쓸 때 그럼 얘를 끌어안아준다고. 끌어안고 돌아가는 힘으로 같이 굴려 넘어져요. 넘어지는데 지금 내가 슬리브 잡고 있는 팔꿈치 상대방 갈비뼈 밀면서, 요거 팔꿈치 보여요? 팔꿈치로 갈비뼈 밀면서 넘어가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뒤로 돌면은 마운트로 넘어가는 거고, 만약에 뒤로 돌기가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헤드핀 이쪽 골반에다가 박아놓고 다리 쭉 빼고 그 다음에 사이드 컨트롤로 전환하든가 하고 있다가 상대방이 꾹 누르고 다시 잡고 다시 잡고 뒤로 빠졌다. 이 상태에서 눌러놓고 엉덩이 높으니까는 밀어넣고.